알랄랄랄라. 오늘은 알람몬이라는 걸 해봤어요. 오늘은 이걸로 재미나게 놀 겁니다. 여기서 시끄러운 해볼까요? 여기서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모총을 부탁해 해볼까요? 아, 돈을 내야 되네요. 죄송합니다. 돈을 내야 되네요. 이 발음이 좀 안 좋거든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제가 방금 전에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<laughs> 해볼게요. 깜짝이야. 죄송합니다. 해볼게요. 뭐죠? 다시 해볼게요. 제가 진짜 못하거든요. <laughs> 끝! 클리어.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. 하하. 피키캐스트라는 캐릭터네요. 엄청 귀여워요. 귀요미. 이렇게. 제가 여기서 헛! 이래가지고 놀라셨죠? 알아요. 그 옆에 있는 친구 좀 귀여운데요? <clears throat> 뭐야? 왜 안 돼? 좀 렉이 심하네요. <laughs> 녹화 중에 이렇게 되는데. 왜 이렇게 힘들어?
너무 어렵습니다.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엉클 그림파? 아니요. 이거 해볼게요. 어리. 훗! 잠깐만. 죄송해요. 소리를 줄이면, 해볼게요. 새로 해볼게요. 역시. 생긴 거는 그래도 그 성공했을 때 엄청 좋아하던 모습 진짜 기억 못내요. <coughs> 잠깐만, 죄송합니다. 오도도도, 오도도도. 이겼다. <laughs> 빠르게 이겼네요. 아주 빠르게 이겼습니다. 이건 풀댄서 마리오 해볼게요. 댄서인가? 그런 거 재밌을 것 같은데. 이긴 건가? <laughs> 이긴 건가요? 얘 춤추는 거 봐봐요. <laughs> 그러네. 얘 막 몸을 흐느적 흐느적 막 그래요. 너무 웃겨가지고. 응? 다 귀여운 핀과 제이크의 비모? <laughs> 아무튼 그 친구일 것 같아요. <laughs> 내 목소리 왜 이래. 잠깐만, 너무 귀여웠어요. 한번, 잠깐만요. 제가 계속 조금씩 움직여서 핀이 제대로 달리는 모습 못 보죠. 이렇게 달립니다.
<laughs> 뽀이짝, 뽀이. 뽀이짝. 뽀이짝. 이러면은 이 얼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한 번 더 해서 좀 시간을 뺏겼나요? 죄송합니다. 얘 엄청 귀여울 것 같은데 엉클 그랜파 제가 그다지 좋아하지 않지만 동생이 자주 보는 편이라서요. 깜짝이야. 너무 깜짝 놀라.
Good morning.
<laughs> 잠깐만요. 완전 초기음인데요? 피코의 도전. 아, 이만 이것만 하고 끄도록 할게요. 아주 귀여웠지만 실패하고 말네요. 그러면은 알람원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도 안녕!